네, 안녕하세요. 최적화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산업 현장의 의사결정 과정을 혁신하고자 하는 기업 오믈렛 대표 박진규입니다. 오믈렛은 2023년 4월 카이스트 교원 창업기업으로 설립되었습니다. 기업은 끊임없이 의사결정을 합니다. 경쟁력 있는 제품을 설계하거나 산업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의사결정을 합니다. 최근 대상 시스템이 점차 거대해지고 복잡해짐에 따라 좋은 의사결정을 경제적으로 하는 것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인건비와 인프라 비용 증가 때문에 경제적으로 의사결정하는 게 힘들어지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생성형 AI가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하지만 사실 생성형 AI가 산업 현장의 문제를 풀 수는 없습니다. 생성형 AI는 인간이 쌓아온 방대한 데이터로 인간이 이미 잘하던 문제를 빠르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죠. 하지만 산업 현장에는 좋은 의사결정과 그 결과에 대한 데이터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AI를 산업 현장에 적용하기 위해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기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추론 AI 기술입니다. 추론 AI는 단순히 패턴을 예측하는 기술이 아니라 복잡한 문제를 반복적인 추론을 토대로 풀어낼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이고요. 오픈 AI의 O1 모델이 그런 모델과 유사합니다. 또한 AI 에이전트 기술인데요. AI 에이전트는 자율적으로 문제를 분석하고 의사결정을 내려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자율적인 시스템입니다. AI 에이전트는 자연어로 소통이 가능하고 복잡한 의사결정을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이 있습니다. 저희는 오믈렛은 이런 두 가지 핵심 원천 기술을 결합해서 Optimization AI 에이전트 기술을 개발해서 기업이 효과적 의사결정을 효율적으로 도출할 수 있도록 최적화 AI 서비스를 공급합니다. 이런 서비스를 공급하기 위해서 저희는 두 가지 원천 기술을 이미 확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천 기술은 최적화 AI 파운데이션 모델입니다. Language에 대한 파운데이션 모델이 아니라 복잡한 의사결정, 최적화 문제를 푸는 파운데이션 모델인데요. 대상 문제에 대한 데이터를 입력으로 받아서 그 문제에 대한 해를 생성하고 그 생성된 해를 반복적인 추론을 토대로 더 좋은 해를 만들어주는 그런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그런 reasoning AI입니다. 이런 인공지능 기술을 기업에게 공급하기 위해, 즉 현장에서 엔지니어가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는 AI 에이전트 형태로 이 기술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엔지니어는 더 이상 복잡하게 코딩을 해서 어떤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마치 챗봇과 대화하듯이 자연스럽게 풀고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AI 에이전트는 그 문제를 이해하고 문제를 풀기 위한 다양한 도구들을 써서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저희는 다양한 산업군에 이런 에이전트를 만들어서 공급을 이미 하고 있고요. 또한 기업이 그들만의 데이터로 그들만의 문제를 풀 수 있는 AI 에이전트를 스스로 구축하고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는 의사결정 플랫폼인 오아시스 플랫폼도 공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B2B SaaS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고객 회사에서 풀고자 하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아주 빠른 시간에 약 한 달 이내로 개발하고 이 알고리즘을 API, AI 에이전트 혹은 소프트웨어 형태로 다각화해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사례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는 다양한 문제를 풀지만 물류 배송 최적화에 관련된 POC를 토대로 어떻게 저희가 제품을 공급했는지 한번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송 최적화를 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빠르게 개발했습니다. 이 알고리즘을 표준화된 API 형태로 만들어서 전 세계 시장에 출시를 했고요. 이 API는 약 48가지 종류의 배송 최적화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구글에서 출시한 배송 최적화 solver보다 성능이 월등히 좋습니다. 또한 이 API를 LLM 에이전트한테 던져주고 API를 이해해서 챗봇처럼 이제 만든 다음에 현장 엔지니어가 자연스럽게 자연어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에이전트도 저희가 만들었고요. 이 AI 에이전트를 탑재한 수배송 관리 소프트웨어 TMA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12월 달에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일반적인 배송 최적화 그런 소프트웨어처럼 보이지만 여기 AI 에이전트가 있습니다. 자연어로 쉽게 질문을 하고 그 결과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미래에는 소프트웨어가 더 이상 복잡한 버튼을 누르거나 복잡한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이런 API의 코딩을 토대로 운용하는 게 아니라 이런 챗봇과 쉽게 대화를 하듯이 소프트웨어를 운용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AI 파운데이션 기술과 이런 AI 서비스 공급 기술을 지금은 물류 시스템 운영 최적화에 주로 활용하고 있지만 미래에는 AMR, AGV, 로봇 operation, 그다음에 모빌리티 시스템 운영에도 적용하고자 합니다. 예시로 저희는 오믈렛 로보틱 엔진이라는 이 solver를 만들었는데요. 공장에서 수십, 수백여 대의 AMR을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들을 협동적으로 운용해야 됩니다. 상위 레벨에서 작업들을 할당하고 scheduling하는 기술, 하위 레벨에서 충돌을 회피하면서 최단 경로를 찾아내는 이 pathfinding 기술을 결합한 하나의 solver입니다. 또한 미래 모빌리티를 효과적으로 운영하는 기술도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수익화 모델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알고리즘을 개발했고 이를 API, AI 에이전트 소프트웨어 형태로 공급해서 구독료 기반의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고요. 첫 번째 비즈니스 모델은 저희가 이미 개발한 이 배송 최적화 솔루션, 라우팅 엔진, 앱, 그다음에 TMS 소프트웨어입니다. 저희가 12월 중순에 출시를 해서 저희가 매출을 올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이 비즈니스 모델은 디지털 workforce입니다. AI 에이전트가 새로운 일꾼처럼 기업 적재적소에 배치되어서 복잡한 의사결정을 수행하게 되는 것이죠. 저희는 5년 안에 100개의 AI 에이전트를 만들고 이를 각 기업들에게 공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가 이미 개발하고 있는 AI agent builder 플랫폼, 오아시스 플랫폼에 대한 구독료 역시 저희가 비즈니스 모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창업한 지 1년 반밖에 안 됐지만 10개의 메이저 대기업들과 POC를 진행하고 있고요. 다양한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이를 에이전트 형태로 만들고 있습니다. Inventory control agent, routing agent, 그다음에 task planning agent, 박스 최적화 에이전트, 다양한 에이전트가 이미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팀 소개입니다. 저는 현재 카이스트 산업 및 시스템공학과 인공지능대학원 부교수로 재직 중이고 CTO님 역시 현직 교수이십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실 석박사 졸업생 중심으로 팀이 구축이 되어 있고 도메인 전문가, 전문 개발자, 그다음에 비즈니스 전문가를 최근에 영입해서 활발하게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산업 현장에서 큰 임팩트를 줄 수 있는 한국의 빅테크 기업이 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